반갑습니다, 여러분. 봄이었습니다. 여기 코네티컷 기록에 보면요, 4월 달에 영하로 내려갔던 적이 있어요. 4월 말에. 그런데 아마 금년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직 그 겨울옷, 두꺼운 옷 다 이렇게 챙겨가지고 박스에 넣지는 마십시오. 언제 또 확 기분 나빠질지 모르니까. 지난번 우리가 한번 방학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번 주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이제 돌아오는 주 지나고 나면 14일부터가 학교가 방학입니다. 또 여기 public school이요. 저는 그 state 학교를 운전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방학이 좀 짧아졌죠. 왜냐하면 snow day 때문에 많이 빠졌어요. 182일을 채워야 하는데 그게 다 안 됐습니다. 그래서 state 학교는 방학을 안 하고요. 윌링턴 맨스필드는 방학입니다. 여러분들 방학 계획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면 4월 20일이 부활절이에요. 부활 일요일이 되고요. 이때쯤 되면 온통 백합화가 만발하죠. 물론 이제 들에 만발한 건 아니고요. 마켓에 만발합니다. <laughs> 마켓에서 이제 백합화 튜립 또는 수선화 이런 거 파더라고 잔뜩 꺼내놨어요. 요즘 가보시면 많이 보실 거예요. 화분 하나 뭐 작은 것 큰 것 있지만 보통 한 10불 정도 해요. 10불 안쪽이고, 미니 로즈라고 해서 화분 좀 작은 데에다가 장미꽃인데 조그맣게 만든 장미꽃 있지 않습니까? 그 작은 화분 하나 사시면 하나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뭐 10불 그러면 두부가면 뭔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즘 그 두부 한 모에 얼마입니까? 한 2불 99, 세일하면 한 2불 40, 뭐 2불 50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뭐 10불 이렇게 하시면 뭐 두부 두 모 또는 세 모 또는 네 모 정도 되는데, 두부를 안 먹고 화분을 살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봄이잖아요. 가끔은 그래도. 자, 2014년 4월 6일, 4월의 첫 번째 그리고 사순절 중 다섯 번째 맞는 일요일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요, 수없이 많은 정보를 얻게 돼요. 쉽게 말하면 이제 배운다고 하는 거죠. 뭔가를 이제 배우게 되는 겁니다. 특히 아이들을 보다 보면 하루하루 아이들이 새로운 정보를 얻어가지고 무언가 배워가는 모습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게 돼요. 제버스를 타는 꼬맹이들이요, preschool 아이들을 보면 그런 것들을 금방금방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처음에 말도 잘 못하던 아이들이 한 한 달쯤, 두 달쯤, 뭐 이게 조금 한 6개월쯤 지나고 나면 어디서 내 이름을 얻어들었는지 챙, 챙, 챙 하고 저를 좀 부르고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신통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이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놀다 보면요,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 즉 배웠다라고 하는 것들 중에 잘못된 것들이 꽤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돼요.
아이들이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뭐 이런저런 정제되지 않은 정보들을 이제 듣게 되는 거죠. 자기 위에 손 위에 뭐 언니나 오빠들로부터 듣게 되기도 하고 같이 노는 친구들로부터 듣게도 되고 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 듣는 새로운 정보들을요, 아이들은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구분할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필터링이 되지 않은 정보들을 그냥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어떤 정보이든지 한번 그 아이에게 들어간 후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것은 이것이다 라고 하는 정보가 들어간 후에 그것을 그대로 이것은 이것이다 라는 방식으로 규정을 해버리면, 그래서 한번 머릿속에 딱 박히고 나면 그게 교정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아이들하고 장난을 잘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저를 챙 그리고 부르면 제가 이렇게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 왜 나를 챙이라고 부르느냐? 내 이름 챙 아니야. 그럼 아이들이 물어보죠. 그럼 이름 뭐야? 그러면 제가 이렇게 대답을 해줘요. 내 이름 버스야. 그러면 아이들이 에이 그리고 깔깔거리면서 웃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아이들은 이미 내 이름이 챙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고 그걸 규정을 해놓았어요. 또한 자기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사고 속에서 사람 이름은 버스라는 게 없어요. 버스라고 하는 것을 사람 이름으로 쓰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일 제가 너희들이 나를 버스라고 부르면 롤리팝을 줄게. 그러면 버스라고 부를 거예요. 물론 그래서 롤리팝을 하나씩 주면 롤리팝 하나씩 딱 잡고 버스에서 내릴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바이 챙 그리고 학교로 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버스라는 이름은 사람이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머릿속에 딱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정보, 이미 이것은 이것이다 라고 규정해 놓은 것이 사실은 틀렸을 때도 있어요. 이것은 이것이다. 사람은 버스라는 단어를 이름으로 쓰지 않는다 라고 머릿속에 딱 박아놓은 것, 그렇게 알고 있는 것, 그렇게 규정되어 있는 것이 틀렸을 때. 마치 그 이승만의 더러운 독재 행각이라든가 박정희의 상상을 초월하는 부정부패, 고문, 용공조작, 불법 권력 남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자기가 이미 가지고 있었던 구도 속에서 당장 빨갱이가 되고 종북, 요즘은 주사파 얘기는 없죠. 하지만 예전에는 뭐 주사파, 여하튼 간에 뭐 죽일 놈이 되고 화형식의 모형이 되어버리는 그런 행동이 나오는 것은 이미 그들 머릿속에 이것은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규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물론 무슨 뭐 정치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금전적인 이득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무런 정치적 또는 경제적 이득 관계가 없는 사람들까지도 가게에서 좌판 하나 벌려놓고 생선 몇 마리 앞에 꺼내놓고 파는 아주머니까지도 전 세계의 경제 위기에서 나라를 구하신 이명박 대통령을 비판하면 갑자기 칼치를 휘두르면서 그런 욕하지 말라고 나서는 것은 잘못된 정보, 잘못 입력되어 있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다시 말해서 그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세뇌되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는 어땠을까? 예수에 대한 이야기. 물론 복음서에 보면요, 의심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가 몇 군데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뭔가 교회에서 이거 잘 모르겠는데요. 왜 그렇죠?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정말 맞아요? 하고 물어보면 대부분 하는 이야기가 의심하지 말고 믿어라. 너는 믿음이 적어서 그렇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듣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가 의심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했다고 성서에 기록되어 있는 그 부분들을 다시 본다고 하면 이런 것들이에요. 제자들이 배를 타고 호수 한가운데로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이 있는 배로 왔어요. 예수가 물 위를 걸었다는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사건은 워낙에 잘 알려진 것이라 세세하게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그 상황을 보시면 이래요. 예수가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왔고 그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배에 앉아있던 베드로가 나도 물 위를 걷게 해줘요. 그러자 예수께서 그럼 와라 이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어요. 두 발을 딛고 딱 섰는데 물이 찰랑찰랑 거리니까 가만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자연의 법칙에 따르면 내가 여기 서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물에 빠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가 손을 탁 잡아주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하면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의심을 품지 말아라 라고 예수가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구절을 가져다가 봐라 예수가 이렇게 얘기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이야기는요, 예수가 물 위를 걸었다라고 하는 기적의 이야기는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마가복음에도 나오지만 바로 이 부분이에요. 베드로가 걸었고 빠졌다라고 하는 그 부분. 그래서 예수가 의심하지 말아라 왜 의심을 품었느냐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했다는 부분은 마태복음에만 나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그 이야기가 나오지를 않아요. 그 말은요, 그 부분의 이야기, 그러니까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탁 잡아주고 의심하지 말아라 라고 했다는 그 이야기는 예수의 말이라기보다는 다분히 이 마태복음을 쓴 그 저자의 창작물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의 이름을 빌어서 뭔가 좀 이렇게 그럴듯하게 보이려고 하는 그 첨가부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치 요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많이 보셔서 많이 들으셔서 아실 거예요. 너도 나도 박심 찾고 다니잖아요. 여기저기서 박정희 이름 걸고 들어가는 것. 그런 유의 이야기가 바로 이 마태복음서에 나와 있는, 그래서 예수가 의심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했다는 창작물, 즉 별로 신빙성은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또 예수가 의심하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 기도 이야기를 할 때 그 말을 해요. 무화과 사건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기도에 대해서 예수가 이야기를 해주면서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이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져져라 라고 해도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가 기도할 때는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라. 그러면 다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마태에도 나오고 마가복음에서도 나옵니다. 그런데요, 글쎄요, 이 이야기 간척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될지 아니면 갯벌 보호 운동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해가 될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비유라는 겁니다. 비유. 예를 들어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음으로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스토스 높은 곳에 학교가 있어서 올라다니기 힘드니까 이 먼 데까지 올라오지 말고 이 스토스를 번쩍 들어다가 어디다 갖다 놓을까요? 바다에 갖다 놓기는 좀 그렇고 우리 최우석 박사님 사시는 포스터 아파트 앞에다가 다 갖다 놓으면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의심하지 않고 기도해야지 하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또 의심 많은 도마 이야기. 의심 그러면 항상 따라다니는 이름이 하나 있어요. 도마. 이건 너도 나도 다 하는 이야기라 여러분들 이미 알아서 이미 들어서 알고 계시겠지만 이 역시 공관복음에는 나타나지 않고 오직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 말은요, 예수의 직접적인 이야기라고 하는 신빙성에 대해서는 다소 떨어지는, 의심되는 부분이 바로 이 도마의 의심하는 도마라고 하는 주제를 갖는 이야기라고 하는 거죠. 특히나 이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후대에 쓰여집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가 쓰여졌던 그 이전에 쓰여진 것이 아니라 훨씬 이후에, 그리고 그 요한복음의 대상은 이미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 감안해 볼 때 의심 많은 도마의 이야기라고 하는 것 역시 사실은 무조건 믿어라 라고 하는 의미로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서 안에서 나타나고 있는 예수의 사건에서 의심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나타내고 있을까? 이걸 몇 구절의 성서를 이렇게 따가지고 와서 봐, 이러니까 의심하지 마. 자, 이러니까 의심하지 마. 자, 여기에서 의심하지 말라고 했지 라고 하는 것으로 조합하지 말고 예수의 삶 전체를 한번 보자 하는 겁니다. 예수의 삶 전체를 보면서 정말 예수의 삶을 조명해 본다면 예수는 어떠했는가? 의심을 하지 않고 살았는가? 예수는 모든 것을 그냥 주는 대로 듣고 보는 대로 믿고 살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수는 정말 의심 없이 하나님을 믿었는가? 아니, 하나님까지는 아니어도 예수는 의심 없이 세상을 믿었는가? 예수는 당시 예수가 살고 있었던 그 사회, 그 세상 속에서 세상의 관습이나 규범이나 또는 권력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전달되고 습득되게 한 그 어떤 것들, 즉 예루살렘 유대식 조중동, KBS, MBC의 보도를 그대로 믿고 따르고 들었는가? 아니, 듣고 따랐는가 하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의 이야기를 쭉 써놓은 이 복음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시면, 그것도 하나도 아니고 마태, 마가, 누가 복음서를 다 읽어보시면 예수는 결코 그렇게 살지는 않았더라는 겁니다. 복음서가 나타내고 있는 예수의 삶, 그 처음 시작은 시험 단계였어요. 사탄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마귀가 나타나서 예수를 시험한다고 해요. 그런데 그 시험에서 예수는 어떻게 대처를 하는가 하면 의심으로 일관적으로 대처를 합니다. 사탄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사탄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 돌이 있다. 이걸 빵을 만들어라. 넌 할 수 있어. 의심하지 말고 그냥 돌 보고 빵 돼. 그러면 그냥 빵 돼. 해봐. 할 수 있어. 거기에 대해서 예수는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왜 내가 그걸 해야 돼? 뛰어내려라 그래요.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딱 받아줄 거야. 자, 봐. 사람들 하늘에서 확 뛰어내렸는데 네가 죽지도 않고 하나님이 손으로 딱 받쳐주면 넌 완전히 영웅 되는 거야. 슈퍼스타 되는 거야. 뛰어내려. 의심하지 말고 뛰어내려. 예수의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왜? 마귀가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하고 결탁하자. 나하고 협잡하자. 그러면 내가 가진 모든 권력 다 네게 줄게. 내게 붙어라. 내 편으로 와라. 그러면 넌 완전 출세보장 앞길 빵빵이다. 어때? 예수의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왜? 왜 내가 너와? 율법을 잘 지키면 넌 구원을 받는다. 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가르침, 유대인들의 율법, 유대인들의 규례에 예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왜? 세리와 창녀들과 같이 앉아있으면 너도 죄인 되는 거야. 라는 그 손가락질에 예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왜? 사람들을 현혹하는 말을 하면 그러면 너 다친다? 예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왜? 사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사랑으로 세상 못 바꿔. 라고 하는 자들. 오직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칼과 힘이야. 자, 우리 혁명을 하자. 이 칼을 들고 우리와 같이 싸우자. 라고 하는 자들을 향해서 예수는 왜?
너 계속 까불면 죽는다. 우리가 죽여버릴 거야. 라고 하는 그 말에 예수는 왜? 라고 대답하며 그들의 말을 의심합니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으면서 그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의심, 그가 지금까지 들어왔던 모든, 그가 지금까지 받아왔던 모든 정보, 그가 지금까지 그에게 쏟아부어졌던 모든 생각들에 대한 의심, 왜라고 하는 것을 다 내려놓고 마지막 확신의 말을 내뱉습니다. 내 영혼을 당신 손에 맡깁니다. 이것이 예수의 삶이었고, 이 예수의 삶을 우리가 비춰볼 때 예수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끝없는 의심의 연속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의심의 연속은 마침내 자기 영혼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확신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제게 들려줬어요. 한국에 가면 실내 낚시터가 있답니다. 인공으로 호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거기다 물고기를 풀어놓는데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고기를 잡는답니다. 그런데 고기의 무게에 따라서 돈으로 바꿔준답니다. 그런데 있어요, 정말? 그래서 고기를 많이 잡으면 그러면 입장료 낸 것보다 더 벌 수 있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잡히는 물고기들은요, 주둥이가 다 헤어졌답니다. 왜냐하면 낚싯바늘에 걸려서 한번 끌어 올라온 다음에 풀러서 다시 집어넣고 <laughs> 또 그 다음에 또 걸려 올라오면 또 풀려서 다시 집어넣고, 그래서 물고기들의 이 주둥이가 다 헤어진 그런 물고기들이 그 안에 살고 있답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한 번 잡혔잖아요. 아, 저거 내가 물고 잡혔잖아 라고 생각을 했으면 다시 또 그 미끼가 눈앞에 보일 때, 아, 아니야, 저건 물면 안 돼. 저거 먹어도 될까? 하고 왜 의심해보지 못했을까? 그래서 매번 잡혀서 주둥이가 다 헤어져서 이 옆에 없을 정도까지 잡히고 또 잡히고 덥석 물고 또 덥석 물었을까? 속을 줄도 모르고 한 번도 의심해보지 않고 그 미끼를 덥석 덥석 물어버리는 물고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의심을 하십니까? 의심을 하세요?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밤에 자기 전에 옆자리에 누워 같이 잠든 아내의 얼굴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혹시나 이런 의심을 하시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의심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정보, 여러분들이 배운 것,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 그렇다고 믿었던 것, 그것이 사실일까? 정말일까? 진실일까? 내가 배운 것, 또는 내가 가르치고 있는 것, 내가 믿는 것, 그것이 진짜일까? 그런 의심은 해보셨습니까?
유성이 정말 간첩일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무인 비행기가 정말 북한에서 보낸 것일까? 한번 의심해 보셨습니까? 박근혜는 정말로 국정원의 불법 관건 선거 개입에 의해서 대통령이 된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 우주는 정말 유니버스일까? 멀티버스는 아닐까? 아니면 저 목사가 지금 저기서 하고 있는 말은 정말 맞는 말일까? 의심해 보셨습니까? 아니면 장미 한 dozen보다 두부 세 모가 정말 가치 있는 것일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니 의심해 보셨습니까? 남성 동지 여러분들, 이번 주 중에는 장미꽃이라도 이렇게 한 다발을 사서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비과이 가시면은요, 실버 코인 주면 5불 깎아줘요, 한 dozen. 혹시 실버 코인 없으시면 저에게 오십시오. <laughs> 의심하시라는 것입니다. 골치 아프죠? 뭐 그런 것을 일일이 의심하고 고민하며 생각하며 아이고 그러지 않아도 머리 아픈데 그러고 살아야 하느냐. 하지만 여러분, 우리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 아닙니까? 이성과 지성과 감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인격으로 만들어진 인간 아닙니까? 그럼 붕어보다는 나아야죠. 다시 있는 그 미끼를 그냥 지난번에도 걸렸고 요번에도 걸리고 내일도 걸리고 모레도 걸리고 죽을 때까지 똑같은 미끼를 덥석덥석 물고 붙잡히는 붕어보다는 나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미끼를 보고 의심할 줄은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은 학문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여러분들의 삶을 헌신하신 분들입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의심하십시오. 의심은 사람의 특권입니다. 의심하지 않는다면 그건 죽은 겁니다. 숨이 죽은 것이 아니라 생각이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의심하십시오. 왜? 의심은 곧 확신을 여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먼저 의심의 눈을 대어보는 그런 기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를 먼저 의심하게 하옵소서. 아멘.